인간의 야망에서 태어나 악한 기운만을 담고 있는 엘드라고를 이기려면 어둠의 파워를 꺾을 수 있는 희망의 빛으로 부딪히는 수밖에 없다.
희망의 빛이요?
그래, 베이를 사랑하는 순수한 마음 말이다. 엘드라고의 존재를 안 우리 조상님들은 다른 별의 조각으로 또 하나의 베이를 만드셨는데 그게 바로 베이블레이드의 시작이었어. 사람들의 간절한 희망과 빛을 담은 그 베이는 압도적인 힘으로 엘드라고를 물리쳤다. 그 일이 있은 후 엘드라고는 금단의 베이로 낙인 찍혀 베이 마을 깊은 곳에 봉인된 채 전해져 왔지. 그래서 세상에는 우리 조상님들께서 만드신 베이만 퍼지게 됐고, 다시 길고 긴 세월이 흐른 지금에는 모두가 즐기는 베이블레이드가 탄생했단다.
우리가 좋아하는 베이에.
그렇게 깊은 역사와 비밀이 있었구나.